보험금은 언제든 청구하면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청구 기한을 놓치면 정말 못 받을 수 있습니다. 보험금 청구는 반드시 삼 년 안에 해야 합니다. 기한이 지나면 소멸됩니다. 보험금 청구 기한은 사고일 또는 치료가 끝난 날로부터 삼 년입니다. 이걸 소멸시효라고 하는데 삼 년이 지나면 보험사도 법적으로 지급 의무가 없어져요. 그래서 치료비, 입원비, 수술비는 미루지 말고 바로 청구해야 합니다. 의료비 영수증이나 진료비 세부 내역이 없어도 병원에서 서류는 재발급이 가능합니다. 가장 안타까운 사례가 있습니다. 가족이 사망했는데 가족들이 보험 가입 사실을 몰랐던 거예요. 몇 년 뒤 뒤늦게 알게 되었지만 이미 삼 년 소멸시효가 지나 보험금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사망보험금도 삼 년이 지나면 소멸됩니다. 가족이 몰랐어도 예외 없습니다. 보험금은 권리입니다. 하지만 기한 안에 청구해야만 지킬 수 있는 권리예요. 혹시 가족 중 누군가 사망했고 보험에 가입했을지 모른다면 보험 다 보여 내 보험 찾아줌 조회로 꼭 확인하세요. 좋아요는 당신의 권리를 지켜드립니다.